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4년도 양력 8월, 9월, 10월 뱀띠분들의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력 8월, 9월, 10월은 이제 가을을 나타냅니다. 입추가 지나면서 가을이 되는 겁니다. 뱀은 가을이 되면은 독이 바짝 오릅니다. 겨울잠을 자기 위해 준비를 하는 거죠. 그래서 뱀띠분들에게는 가장 왕성한 활동을 보이는 그런 계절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올가을은 날이 좀 어둡습니다. 그래서 어쩌면은 뱀띠분들 숨어서 활동하기는 더 좋을 수도 있지 않느냐. 사람들 눈에 띄지 않고 조용히 움직이면서 실속을 차린다. 재물을 창고에 쌓아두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누가 뭐라고 하든 간에 내 실속 차리면 된다. 다들 아시다시피 세상이 그렇습니다. 괜히 잘난 척 해봐야 덕이나 보려고 했었고, 자랑하는 게 별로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랑해봐야 결국에는 그거 훔치러 들어오는 사람들만 있을 뿐입니다. 돈 자랑해봐야 결국에는 주변에 사기꾼들밖에 모이지 않습니다. 뱀띠분들 올 가을에 실속 차려서 창고에 재물 많이 쌓아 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은 나이대별 운세 알아보기 전에 올가을 사주상담사 과정 모집하고 있습니다. 사주 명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1989년 노란 뱀입니다. 황사죠. 능구렁이라고 보통 이야기합니다. 능구렁이 뱀의 왕입니다. 이제 겨울 준비합니다. 하늘이 어둡고 비가 내리니 돈 버는 기회가 드디어 온 겁니다. 8월 임신월입니다. 원숭이와 뱀은 합이 된다고 했습니다. 원숭이 뱀띠분들한테는 돈입니다. 물론 땅꾼이 돼서 뱀을 잡는다고 이야기는 하지만은 뱀 역시 땅꾼을 잡기도 합니다. 뱀과 원숭이는 합이 됐다가 형살이 됩니다. 뱀이 원숭이를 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애정이 애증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결국에는 누가 먼저 잡느냐가 포인트입니다. 괜히 좋은 마음으로 양보했다가 잡히는 수 있습니다. 때로는 양보가 미덕이긴 하지만은 지금은 겨울을 준비해야 됩니다. 이제 곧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남들 눈치 보지 마시고 빨리빨리 창고에 재물 쌓아놓으시기 바랍니다. 9월 계유월입니다. 검은 닭입니다. 하늘이 어두워져서 비가 내립니다. 돈비가 내리는 겁니다. 뱀띠분들 닭장에 들어가서 닭 잡아먹습니다. 달걀도 먹고 닭도 잡아먹고 파티입니다. 어두워졌으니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실속만 챙기면 됩니다. 괜히 시끄럽게 해서 다 깨우면은 피곤해집니다. 10월달은 갑술월입니다. 찬바람 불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움직이기가 불편합니다. 나무가 나왔으니 나무 아래로 살짝 들어가는 때이기도 합니다. 개 짖습니다. 개하고 뱀은 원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돈 벌었는지 알고서 사람들 슥 다가옵니다. 10월 달에 나타나는 사람은 결코 좋은 사람이 아닐 겁니다. 10월 달에는 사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1977년생 빨간 뱀입니다. 빨간 뱀, 붉은 뱀, 성깔이 있습니다. 날이 어둡고 비가 내리면은 빨간 뱀은 두려움이 있습니다. 빨간색은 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은 물을 만나면은 꺼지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하지만은 두렵다고 가을 그냥 보낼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돈은 돌아다닙니다. 이번 기회에 잡지 못하면은 추운 겨울 보내기 어렵습니다. 마음 단단히 먹으시고 두려워하지 말자. 내가 두려워하면은 상대방도 두려워하는 것을 압니다. 그러면은 이미 진 게임이 되는 겁니다. 8월 어둠이 내리고 원숭이 들어옵니다. 원숭이 돈이라고 했습니다. 합의되고 형살이 됩니다. 어떻게든지 저 원숭이를 물어서 내 거로 만들자. 큰 돈입니다. 저 원숭이 제대로 하면은, 원숭이 제대로 상대하면은 9월 달에 목돈 만질 수 있습니다. 뱀은 비 내리는 거 그렇게 크게 두려워하지는 않습니다. 단지 비 맞기가 싫을 뿐입니다. 하지만은 싫다고 눈앞에 있는 재물 놓칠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그 재물 놓치면은 10월 달에 개 들어와서 지져댑니다. 10월 달에 이것저것 돈 나갈 일 많습니다. 잘 생각하셔서 어떻게든 8월, 9월 목돈 만들자. 쫄지 말자. 용기를 가져라. 예, 다음은 1965년생 을사 꽃뱀입니다. 이쁜 뱀입니다. 뱀띠 분들 중에서는 꽃뱀 65년생이 제일 이쁘지 않나 문득 그런 생각해 봅니다. 이쁜 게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9월 임신 돈문서입니다. 돈문서 들어옵니다. 어둠 속에 문서가 들어오니 사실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문서한테 잡히느냐, 문서를 잡느냐, 잡힌다와 잡는다는 사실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잡히게 될 경우에는 손해를 보는 겁니다.
하지만은 잡는 것은 이익을 보는 것입니다. 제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라는 것은 각자의 선택의 몫입니다. 하지만은 분명한 것은 기회는 온다라는 겁니다. 기회 왔는데 그것을 잡느냐 못 잡느냐는 본인의 의지입니다. 용기를 갖고 과감히 움직여야지 9월달 비 내릴 때 닭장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닭장에 들어가야지 닭도 잡아먹고 달걀도 먹고, 어차피 세상은 먹느냐 먹히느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약육강식. 인간의 세계에 서로 의지하고 믿고 살면 좋지만은 결국에는 약한 자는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싫다고 해도 그 꼴 보기 싫으면은 나는 자연인이다 하시면 됩니다. 10월달 늑대 들어옵니다. 개하고 뱀은 원진이라고 했습니다. 개는 시끄러운 동물입니다. 주변에서 사람이 개로 변하는 순간 결국에는 뱀은 놀래서 경계를 일으킵니다. 10월 달에는 마음 단단히 먹으셔야 됩니다. 잘못하면은 사람 때문에 놀랄 수도 있다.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힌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은 굳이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그때쯤이면은 이 뱀도 독이 바짝 올랐기 때문입니다. 결코 지지 않는다. 예, 다음은 1953년생 검은뱀입니다. 검은뱀 역시 독한 뱀입니다. 독사라고 이야기하죠. 하지만은 왠지 슬픈 뱀이기도 합니다. 가을에는 문서 들어옵니다. 주변에서 돈 가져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복이 많은 뱀입니다. 주변의 도움을 많이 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8월 검은 원숭이는 검은 뱀에게 돈 되는 문서입니다. 돈 문서 들어오면은 이득을 취할 수 있습니다. 9월달 검은 닭입니다. 마찬가지로 문서가 현실이 되는 것입니다. 먹을 게 많다. 8월, 9월 주변의 도움으로 먹을 게 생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은 은혜는 갚아야 됩니다. 만약에 은혜를 잊어버린다, 도움을 받은 것을 잊어버린다 하면은 10월 달에 복잡한 일이 생깁니다. 개가 와서 짖기 때문입니다. 개 짖으면은 그동안에 벌은 돈 다 날릴 수도 있습니다. 10월 달 잘 보내야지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낼 수 있다. 그 생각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1941년생 하얀 뱀입니다. 하얀 뱀 영물이라고 했습니다.
8월달 하늘에 구름이 꼈습니다. 하얀 뱀 기운이 솟아납니다. 목욕 재개하고 먹을 것 찾으러 돌아다닙니다. 하지만은 너무 잘난 척 하면은 주변에 시기 질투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9월달 열심히 움직이지만은 몸이 예전 같지는 않습니다. 그전 같으면은 닭 한 마리쯤 한 입에 꿀떡 삼킬 수도 있었는데 지금은 부담스럽습니다. 건강 챙기셔야 되겠습니다. 날이 흐리면은 삭신이 쑤신다. 사방팔방 안 아픈 데 없습니다. 10월달 개 짖습니다. 놀러 가고 싶은데 개 짖으니 마음도 몸도 많이 무겁습니다. 여하튼 하얀 뱀띠 올 가을에는 건강 좀 챙기셔야 되겠다, 그 말씀드립니다. 예, 이상으로 뱀띠분들 2024년도 양력 8월, 9월, 10월 운세 알아봤습니다. 가을입니다. 가을의 뱀은 기운이 쏟는다. 겨울잠 자기 위한 준비를 하는 때이다. 기회 왔으니 창고에 재물을 싸놓자, 그 말씀드립니다. 예, 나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복채라고 생각하시고 주변 분들에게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